해준다.
이것이 저놈까지 갔다 오는 거네.
My God.
음.
끝내주네, 아주. 아,
저렇게 싹 올라간 게 내려가는 거 다 붕, 붕 뜨는 것이다 그란 말이지. 이놈이 저 싹 올라가고.
속, 속도가 내려오는 건 좀 빠른 것 같아.
그런
음, 음,
가는 건 천천히 가고,
것은
음, 음.
오는 거는 막 내리 쏘네.
이제 올라가는데 비행기 타고 붕 올라가는 것이다.
어우, 네.
응.
촬영 다 했어?
네.
비행기 타고 딱 올라가는 것이다.
어, 끌까? 끌까?
네네네.
야, 씨, 망망대해에다가 끝내준다, 진짜. 나 이런 거 못 탔었어, 아빠.
음,
음, 저까지 갔다 오네?
응, 그렇지.
제법 기네?
간이 많이 좋아졌네, 보다. 이거 못 탔었는데 타네.
지. 네. 와.
겁나 길어.
응, 붕.
엄청 길어, 엄청.